우리가 그 사이에 잘못 알고 있었던 순장에 대한 지식, 상식, 막 생매장을 하니까 막 거기서 사람들 반항도 하고 막 슬퍼 울고 하는데요. 자, 그거 완전히 잘못된 거다. 아시죠? 지금 같이 순장되어 있는 저 마네킹 모형이 바로 그 정답입니다. 저 마네킹의 표정, 그리고 저 지금 누워있는 자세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. 만약에 생매장을 당했다면 특히 유골이 저렇게 가지런히 발굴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생매장 그 고통 때문에 막 온몸을 땅속에서 뒤틀을 거 아니에요. 대가야 고분에서는 이렇게 순장자들이 모두 가지런히 편안한 모습으로 발굴이 됐습니다. 절대로 살아있는 채로 묻는 그런 잔인한 건 아니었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많은 분들이 또 아니 그런데 저건 마네킹 아니냐, 마네킹이니까. 아닙니다. 13호 부석실에 있는 인골 역시 한눈에 봐도 가지런히 발굴이 됩니다.
그러니까 이 인골 다 그 정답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.